시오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 현재 팔월 십사일 팔월 이 주차 입고 목록 소개 영상을 좀 찍어볼게요. 안되겠어. 오늘은 네, 주차까지 들어왔어. 자, 요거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이 층으로 올라와서 가격도 반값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지금 중국산 아니고요.
네.
공장도 Made in Korea 국내산이에요. 국내산.
음.
국내산에다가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이란 거죠?
네, 그 인터넷 가구와는 전혀 비교가 안 되는 이 착석감, 착좌감. 꺼지시는 거 보이시나요 혹시?
탄탄해 보이는데 딱 엉덩이만 쏙 들어가고 탄탄해 보여요.
아, 너무, 네, 탄탄하고 너무 푹신거려요. 딱 마치 잡아줄 때만 잡아주는 이런 느낌?
음. 들어가면 쏙 들어가는구나.
네, 그 다음에 그냥 완전 모듈이에요, 모듈. 어디 뭐 체결하는 거 없이 그냥 다리가 미끄럼 방지로만 돼 있어가지고 이거,
음. 요즘 인스타에서 모듈 소파 많이 봤어요.
네, 이거를
음. 이렇게도 놓고 그렇게도 놓고.
네, 이렇게 코너로 놓으면
아, 팔걸이가 되는구나.
갑자기 팔걸이가 되죠?
네.
자, 이게, 이게 국내 공장에다 이 정도 원단에 이 정도 소재다? 일 층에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우리 가격 두 배가 뭐야. 앞자리 삼 자로 시작한 삼백만 원일 수도 있어요, 진짜로. 지금 요거 저희가 국내 생산이라고 적어놓기도 했고요.
음.
이걸로는 거짓말 안 칠게요. 그리고 판매가 백이십구만 원.
어디 가서는 똑같은 디자인 제가 찾아볼 수 없을 거라고 좀 장담을 하고, 요거 전시 상품이긴 한데 백이십구만 원이면 집안에 이런 분위기 느낌 좋아하시면은 이 가격대 절대 못 구하실 것 같거든요.
만약에 어딘가에 얼룩 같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백만 원이 넘는 상품들을 전시 상품으로 구매한다는 마음 자체가 사실 쉽지 않을 거라고 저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백만 원이 넘는 소파나 침대 이런 거는 저희가 업체를 통해서 세척을 한 번씩 해드릴게요. 배송 후에 이제 사후 관리 케어까지 해가지고 전시 상품을 구매해서 매우 저렴하게 구매를 했지만 세척까지 저희가 살균, 소독 이 업체를 다 불러드릴게요.
음,
그냥.
새 거 사는 거보다 낫겠네요.
그쵸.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도착하면 거의 다 새 거고요. 어, 어차피 포장지를 어디서 뜯냐의 차이인 거지 뭐.
음.
그리고 전시 상품이라고 해봐야 저희가 로테이션 도는 게 한 달도 안 걸리니까 사실 그냥 한 달 여기 있다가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좀 싸게 구매를 하시면서 새 것 같은 컨디션의 소파를 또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게 뭐예요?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죠? 이게 나는 너무 신기한 게 있어요. 얘 인상을 내가 다 접어놓을 수가 있어요.
갑자기 소파 기가 죽었는데요?
이게 내가 오늘 기분이 좀 안 좋다, 열받는다, 그러면 소파한테 이렇게 분풀이를 하셔도 돼요. 이건 이제
음,
이게 옛날에 코브라 같은 경우는 머리만 댔잖아요. 요건 완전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 그 자체.
음,
그냥 이렇게만 한쪽만 또 들 수도 있고, 이렇게 눈썹 모양처럼 이렇게
오.
약간 디자인적인 요소도 가질 수 있으면서 내 몸에 맞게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이렇게 세워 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장님, 근데 소파가 삼 인용 같아요. 엄청 넓은데? 아, 아, 사 인용 같아요.
어,
엄청 넓은데?
딱 이천 나오네요. 이천.
음,
삼 인용 사이즈가 보통 천구백이 조금 넘으니까 천구백보다는 조금 넓은 그런 느낌의 가죽 소파인데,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포인트가, 여기 다리 한번 찍어줄 수 있어요?
다리.
다리가 다리가 아니에요. 그냥 가, 가죽이에요, 가죽. 다리가 보통 쇠다리로 해가지고 원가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음,
얘는 다리까지 가죽을 썼어요. 다리까지. 그리고 밑에 삼 인용 소파인데도 가운데 꺼지지 말라고 중간 다리까지 대져 있고요. 예를 들어서 사용 중에 가죽이 찢겨지거나 수선이 필요하다 했을 때 이 소파 다 못 들고 가잖아요. 근데 얘는 방석이 많이 해진단 말이에요. 방석에 주름이나 이런 거 필 수 있게 그냥 이 자체로 들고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자꾸 사장님이 가죽 가죽이라고 하는데 진짜 가죽과 인조 가죽의 차이를 알 수 있을까요?
그거,
레자랑 차이를 알고 싶어요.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이게 진짜 가죽인데 가짜 가죽으로 속이는 사람은 없겠지만 지금 자글자글한 거 보이시죠? 자글자글. 쿠션도 가죽이죠. 예.
음, 주름이 지네요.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주름이 가는 게 진짜 가죽이고, 레자는 그런 누르면 주름 안 가고 주름이 가더라도 손자국 그대로 눌리죠 지금.
음,
아, 주름 무슨 주름? 아예 뭐 아무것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주름이 뭐야? 손자국만 나죠. 이게 이제 일반적인 비닐로 만든 소재의 레자. 자, 이거 살짝만 눌러도
오! 정말 그러네요.
이게 어디까지 가죽을 썼냐? 다 썼어요 그냥. 다 썼어.
그러면,
이거 봐봐, 다 썼죠?
그러면 인조 가죽이 아니라 진짜 가죽이어서의 장점이 뭐예요?
어, 가장 단순하게 대표적인 예로 하나 들자면, 우리 레자를, 비닐을 가공시켜서 레자로 만들거든요. 가공을 하는 과정 중에서 그 안에서 뭐든 뭐 유해 물질이 검출될 수 있지만, 얘는 그냥 우리 가죽을 가져다가 미싱 처리만 한 거잖아요. 자르고 붙이고 다르게 뭐 추가적인 화학 공정을 거칠 필요 없이 제작이 됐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유해, 눈에 보이지 않는 유해 물질들이 안 나온다는 점에서,
아이들이 있는 집은 이걸 쓰고 싶겠네요. 듣고 보니까 색깔도 어둡고 높이도 낮아서 애기들 있으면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네,
가격은 얼마인가요? 제일 중요한 거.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게 비-, 저렴하지는 않아요. 당연히 뭐 그럴 거라고 예상은 하시겠지만, 지금 저희가 여기 전시품 깔아놓은 거는 오늘 일자로 오늘 아침에 깔았는데 이미 십만 원이 감가가 됐어요. 그러니까 빨리 주문을 주시면 새 제품을 십만 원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는 거고요. 전시품 같은 경우에는 육십구만 원, 배송비까지 포함해가지고 육십구만 원이고, 새 제품도 배송이 가능합니다. 네 조 있고요. 칠십구만 원에 그 현장에서 저희가 박스 뜯어서 설치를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오늘 이거 영상 보시고 그냥 구매를 해주시면 새 제품을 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너무 예쁘다.
하고 있는 거 맞아?
<laughs> 지금 말이 <laughs> 횡설수설하긴 해요. <laughs> 내가 너무 많은 걸 요구했나봐. 어, 너무 예쁘다. 사장님, 이건 뭐예요?
이제 애기 키우는 집들을 겨냥해서 보시면 앉았을 때 다리가 조금 뜨기는 떠요. 근데 우리 저기 여기서 떨어져도 최소한 크게 다치지는 않겠다라는 느낌.
음.
소파가 진짜 진짜 낮거든요. 진짜 낮기도 하고 이 등받이도 진짜 낮아요.
소파 높이를 재주실 수 있을까요?
기다리세요.
네.
지금 높이 같은 경우엔 웬만한 평균 다른 소파들이 사백에서 사백이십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삼백삼십에서 삼백사십이니까 우리 반뼘 한 이 정도 정도 지금 거실에 있는 소파보다 이만큼 낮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앉았을 때 이 높이면은 차이 꽤 크거든요. 낮은 소파의 장점은 안전성도 있지만 이렇게 등받이까지 낮아버리면 거실이 뒤에 벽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되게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이 벽면 전체가 삼분의 일만 가려지는 거거든요. 다른 소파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까지 하면은 최소한 요 정도까지는 지금 다 가려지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있다는 거는 거실 전체가 다 보이고 남는다는 얘기니까.
인테리어적인 측면에서 되게 좋겠네요.
네, 집을 조금 더 넓게 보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애기 키우시는 분들이 아마 제일 딱 맞는 수요층인 것 같고요.
음, 스윙이 되네요.
네, 또 이게 또 스윙이 요즘에는 리클라이너보다는 사실 스윙이 조금 대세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키가 백칠십이 좀 안 되는데 왼발을 걷는다고 가정했을 때 그냥 편안하게 완벽하게 다리가 닿아요. 그냥.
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키랑 아마 비슷하실 건데 소파를 앉았을 때 웬만하면 다리 다 뜨시겠죠? 근데 얘는 이렇게 앉, 앉으면 다리가 이렇게 닿아요.
네.
그냥. 아, 너무 안정적이죠.
안정적이겠네요, 더.
너무 편하고. 그리고 뒤로 밀면은 이 정도, 거의 소파에서 리클라이너를 폈다 정도의 느낌으로 안정성 있게 착지하실 수 있고요.
소파 쿠션감도 알려주세요. 푹신푹신한가요?
쿠션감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의 소파, 뭐 가죽 소파들이 십이라고 한다면 한 칠, 팔 정도?
음.
그렇게 폭신한 거 좋아하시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마 이게 딱일 것 같아요.
조금 탄탄한 느낌이에요.
네, 조금 탄탄해요.
제 스타일이네요.
탄탄한데, 네, 허리 전혀 안 아파요.
허리가 아픈.
이런 거 같아. <laughs>
<laughs>
조금 탄탄하지만 그래도 너무 저렴한 티는 안 나는. 그래서 저희 요거는 지금 세 조 정도 남아있고요.
음. 딴, 딱딱한 게 아니라 탄탄한 거죠?
아, 딱딱하면 저희가, 저희도 여기서 갖다 팔고 나중에 좀 만족감을 드리는데 부족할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쿠션감은 있지만 조금 탄탄한 정도.
네.
음, 그 다음에 오늘
가장 중요한 가격 말씀해 주세요.
그쵸. 뭐니뭐니 해도 가격이 제일 중요한, 이렇게 코너 세트로 구매하시면 백십구만 원 전체 상품가 기준이고요. 새 제품으로 받겠다 그러면은 저희가 세 조 나와 있어요. 백이십구만 원이면 저희가 새 제품 배송까지 해드릴 수가 있어요. 백이십구만 원이면 그냥 저희 매장에서 쇼룸처럼 체험을 한번 해보시고 앉아보시고 체험해보신 다음에 새 제품으로 달라 말씀 주시면 백이십구만 원에 배송 전국 어디든지, 뭐 서울이면 저랑 와이프랑 해서 같이 갈게요.
사장님 뭐 하세요? <laughs>
<laughs> 이거 제가 오늘 아침에 가지고 왔는데 도매가로 설정해놨어요.
네.
지금 보이시죠? 다섯 조 남았거든요.
네.
여기 밑에는 가죽 느낌의 소재고요. 위에는 짜잔,
이게 뭐예요?
원단이래요.
음, 아이오아?
원단, 아이오와 원단인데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좋아 보이죠?
<laughs> 이것도 이지크린 같은 거 되는 건가요?
아, 네, 이지클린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진짜 소재가 너무 부들부들해. 어떡하지 이거 진짜?
음.
계속 만지고 싶어.
저도 만져보고 싶네요. 오!
이렇게 스윙도 되고요.
쿠션이 엄청 빵빵하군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걸이도 이렇게 스윙이 되는데 도매가 그 자체 백십구만 원. 사인용도 요거 코너 빼면 그냥 이렇게 놓으면 사인용 되거든요. 가운데 없이.
네.
그러면은 요거는 백오만 원.
음.
이 다리 봐봐요. 다리. 다리도 찍어줘야 돼요.
다리? 어, 사장님 안 나와요.
다리, 다리 여기 있어요. 다리.
아, 다리 모양이 다른 것들하고 다르네요.
요 다리.
다른 건 이렇게 뾰족하고 이거는 옆에가 기다라고.
이거 봐봐요. 네, 일자 다리. 우리 집에 놓고 싶을 정도네 이거 진짜. 예, 이 다리 값만 해서 육만 원이래요. 요거랑 요거.
음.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는 원가 절감을 하지 않으려고.
다리가 양 끝에 달려있는 거죠?
네, 요 스텐 느낌의 다리랑 이 스텐 느낌의 십팔 티 세라믹 식탁 둘이 같이 세트로 지금 저희가 판매를 한다고 하면은 요거 구매 가격은 색깔도 요거랑 딱 맞고요. 이거, 이거 두 개 같이 구매를 하시면 이거 구십구만 원, 이거 백십구만 원. 둘이 하면은 이백십팔만 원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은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두 개 같이 구매 시 뒷자리 다 떼드릴게요.
이백십만 원.
이백십만 원.
이백십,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배송비 포함해서요?
배송비 포함해서 전국 어디든지 달려갈게요.
<laughs>
거기에서 이백십만 원.
북한도 되나요?
아, 한번 가보지 뭐.
<laughs>
아, 잡혀가는 거 아니야?
미안합니다. 북한 드립쳐서 <laughs> 땡초리 가게 같네요.
땡처리 가게 아니고 진짜 새 건데. 이것도 새 거, 이것도 새 거, 다 새 거예요. 어디 가서 얻어, 얻어 터지고 온 거 아니고 그냥 새 거 갖다 놓고 이렇게 파는데도 오십구만 원. 중고 아니에요. 당근마켓도 올리면 이 가격도 또 이상 받겠어. 오십구만 원.
음, 요거 세라믹은 소리가 어때요? 한번 해주세요.
뭐야?
튼튼하네요.
어, 뭐야?
사장님도 모르셨어요?
네, <laughs> 똥 소리 안 나네? 너무 웃기네 이거. <laughs> 너무 웃기지요?
네.
요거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저렴한 소파면 이유는 있거든요.
아.
소재도 그렇고 여기 허벅지 라인 딱 맞고 그냥 뭐 폭 좀 짧고 하긴 한데 스툴까지 포함해서 배송비 안 받고 오십칠만 원에 당일 배송하는 소파 있으면은 그냥 찾아보시라 그래.
근데 집이 작으면은 폭이 작은 게 좋아서 오히려 좋을 거예요.
맞아, 참.
이십 평대.
어, 맞아 맞아. 왜냐면 집이 너무 좁아 보일 수가 있죠.
네. 성인장인가요?
아, 아동장이에요.
아동장이에요?
그냥 방에다가 놓는 아동장이에요.
음.
요거 두 개. 너무 깨끗해? 뭐야? 너무 깨끗해.
<laughs> 사장님도 모르셨나요?
네, 완전 깨끗하네. 야, 이게 뭐야? 세상에. 요거 배송비 포함해서 십오만 원이거든요? 두 서랍장은 십오만 원, 옷장은 십이만 원.
음.
당일날 바로 갖다 드리고요. 이거는 뭐 전국 어디든 안 되지만 그래도 전주 지역 내에서는 가져다 드릴게요.
그러면은 세 개를 해도 돈이 어느 정도 되죠?
이거 두 개 놓고 이렇게 해서 세 개 놓으면 사십이만 원이네요.
오십만 원도 안 되네요.
오십만 원도 안 되네.
이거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인기가 많던데.
어, 이거 인기 많아요?
네. 너무 예쁘다고 보시고, 네, 너무 예쁘다고 보시고, 앉아도 보시고, 의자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오, 진짜? 어, 요거 의자 단품 저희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풀세트에서 육십구만 원인데 일단 세라믹 두께가 거의 대리석이에요. 대리석.
음.
엄지손가락 하나만 해요.
안전하겠네요.
진짜 안전하죠. 여기다가 뭐 뜨거운 거 망치로 때려 부시면 깨지겠지만 뭐 냄비 놓는다고 해도 절대 깨지지 않고, 일단 이렇게 두꺼운 세라믹이 있다는 것 자체가 집안의 안정성을 높여가지고 네. 내구성이 좋아요.
네.
네.
확실히 두꺼운 게 자재가 많이 들어간 티가 나네요. 훨씬 고급스럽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쵸. 그리고 요거 새 거예요. 저희 어디서 스크래치 나거나 이렇게 가져온 거 아니고 제가 그냥 의자 따로 이것 따로인데 덤핑 나온 거를 두 개 이렇게 합쳐서 세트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전시상품 단 한 개 있고요. 육십구만 원. 이 가격 어디서든지 못 맞출 거예요. 약간 인스타 감성인가?
그러고 책 보면 딱이겠다.
여보, 이거 얼마짜리예요? 해줄 수 있어?
이거 얼마짜리예요? 다시 할까?
응.
사장님, 이거 얼마짜리예요?
아, 잠깐만요.
<laughs>
이거 처음 봤죠?
네.